안녕하세요. 인덕원 삼천사복지재단에서 책임운영하는 은평구립도서관 스마트리움입니다. 오늘은 대성중학교에서 열린 진로직업체험 원데이 클래스 현장을 소개합니다.
이번 스마트리움 원데이 클래스에서는 3D펜, 드론, 코스페이시스, VR, 생성형 AI 등 다양한 4차 산업 기술 수업이 진행되었는데요. 그 중에서도 생성형 AI 수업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함께 보실까요?
먼저 생성형 AI에 대해 알아볼까요? AI가 생성한 이미지를 살펴보며 특징을 찾아보고 AI가 실제 이미지를 분석하는 방식을 살펴보며 생성형 AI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아요.
그럼 이제 AI를 이용하여 가사 또는 시를 지어보거나 그림을 생성하며 활용법을 익혀봅시다. 활용법을 충분히 익혔다면 AI 프로그램을 활용해 노래를 만들어 볼까요?
먼저 AI를 활용해 마음에 드는 가사를 작성한 후 음악을 생성해주는 AI 프로그램에 가사와 제목을 입력해줍니다. 그 다음 음악의 장르와 목소리, 분위기 등을 설정해주면 완성! 우리 친구들이 직접 만든 멋진 작품 함께 들어보실까요?
생성형 AI를 이용하면 이렇게 멋진 노래를 자유롭게 만들 수 있답니다. 정말 멋지죠?
그럼 이제 참여했던 친구들의 인터뷰를 들어볼까요?
AI를 통해서 시도 만들고 이미지도 그렸는데 저는 집에서 못하고 어머니만 하셨거든요. 그래서 그게 마음이 걸렸는데 오늘 해가지고 뭔가 한을 풀다 가는 것 같습니다.
AI로 이미지를 한 번쯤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오늘 해봐서 좋았던 것 같아요. 강아지랑 아이들이 뛰어노는 그 사진.
이번 수업을 계기로 그 생성형 AI가 어떻게 작용을 하고 뭘 만들 수 있는지 알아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열심히 참여해준 친구들 모두 고마워요. 다음에 또 만나요.
상상이 현실이 되는 은평구립도서관 스마트리움.
언제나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는 도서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